네, 청송문화원 합창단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한 달 반 정도 지났나요? 또 대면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합창 연습도 하고 또 주왕산에 가서 좋은 영상도 촬영하고 했는데 또 이렇게 시대가 또 시국이 이렇다 보니 비대면으로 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좀 더 우리가 또 안전을 위해서 우리 객원 선생님들 전부가 비대면으로 각자 집에서 영상을 촬영해서 이렇게 조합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전의 방식보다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도 또 현장감이 떨어지더라도 여러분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, 그래도 저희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난번과 같이 그렇게 또 대면으로 만났을 때도 쉽게 음악을 만들 수 있고 또 영상 촬영도 할 수 있고 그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들이 대면으로 연습을 하든 또 이렇게 비대면으로 연습을 하든 항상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또 좋아하는 우리 합창을 하면서 그렇게 또 청송문화원 합창단의 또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 불러볼 곡은 바로 인생이란 곡입니다. 이 곡은 예전에 한번 수업 시간에 잠깐 다루긴 했었는데요. 우리 작곡가 신상우라는 작곡가가 작곡한 곡입니다. 신상우 씨는 예전에 그 서울대학교 작곡을 전공하시고요. 대부분의 작곡을 보통 일반 어떤 그런 곡보다는 교회 찬양을 많이 작곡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크리스찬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하나님의 은혜, 또 축복하노라 등 주옥 같은 작품을 많이 작곡을 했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 간암으로 또 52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. 이 곡은 그 작곡가 신상우, 고 작곡가 신상우 선생께서 소천하기 전에 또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가사를 보면은 더욱더 애절하고 더욱더 그 인생의 깊이가 녹아있는 그런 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먼저 곡을 말씀드리기 전에 그 가사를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
길고 길었던 겨울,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. 숨막히게 더운 여름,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는데 참아내고 보니 어느새 가을이더라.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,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 잡고 함께 걸으니 걸어온 길 뒤돌아보니 나의 이야기 남아있고 빛바랜 기억과 흘린 눈물 우리의 인생이라. 이렇게 작사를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그 신상훈 씨가 그 52년 동안 살아온 그 어떻게 보면 짧은, 요즘의 세상에는 굉장히 짧은 인생이죠. 뜻하지 않게 그렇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 살아온 인생의 마지막을 돌아보니 그래도 정말 힘들 때 친구가 옆에 있었고 또 누군가 그 홀로 내가 어렵고 힘든 그 암투병을 하고 그 사막과 같은 길을 걸을 때 자기가 믿던 그 하나님께서 내 손을 늘 잡아주시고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이 곡을 작사를 하고 작곡을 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. 굉장히 요즘도 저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인생을 굉장히 진지하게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예전에는 쉽고 너무나 일상의 소소한 것들이 지금 너무나 소중하게 다가오는 그런 것들이 참 많은데요. 오늘 그러한 마음들을 녹여서 이 곡을 부르면서 한번 이 작곡자가 전하고 했던 그 마음과 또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합창의 그 마음들을 한번 같이 노래를 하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생 먼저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이 인생을 한번 다 불러드리겠습니다. 불러보고 난 뒤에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또 파트도 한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럼 같이 선생님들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길고 길었던 겨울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. 숨막히게 더운 여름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는데 참아내고 보니 어느새 가을이더라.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리. 걸어온 길 뒤돌아보니 나의 이야기 남아있고 빛바랜 기억과 흘린 눈물 우리의 인생이라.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리. 걸어갈 길 눈 들어보니 까마득해 보이지만 새겨질 발자국 하늘빛 미소 우리의 인생이라. 이거 인생이라.
네, 방금 이제 우리 객원 선생님들이 들려준 노래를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, 굉장히 서정적이고 아름답죠. 이 가사와 그리고 전체적인 선율, 그리고 클라이막스로 치닫는 그런 느낌과 또 해결해주는 그 부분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늘 합창을 할 때 드리는 말씀이 항상 처음에 전주가 흐르잖아요. 전주가 흐르게 되면은 그냥 그 전주를 아무 의미 없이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이미 전주부터 이 합창의 음악이 시작된 거예요. 그래서 첫 가사가 들어갈 때는 입이 내가 호흡으로 이 가사를 표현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전주가 쭉 흐르는 길고 하나 둘 셋 길고 하면 다 쳐버려요. 하나 둘 길고 길었던 에서 항상 아 하는 느낌으로 길고 길었던 하면서 호흡을 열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래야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된 톤 컬러가 소리의 빛깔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드린 말씀이 항상 우리가 노래 부르실 때는요, 보통 아마추어 합창단에서는 자꾸 목을 잡아요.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그냥 호흡에 실려서 흘러가도록 내버려 둬야 되는데 자꾸 호흡을 잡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에, 이 한데 아, 에, 이 이렇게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둬야 됩니다. 그래서 sul fiato라고 우리 이탈리아에 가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늘 이야기하는 말이 있는데요. 호흡 위에다가 소리를 실어서 보내라고 하는 겁니다. 우리가 윈드서핑 같은 거 이렇게 하면은 그 파도 위에다가 그 보드가 잘 타야 되겠죠. 정말 그 파도 위에 잘 올라가야지만 그 보드가 잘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또 서핑을 잘 할 수 있죠. 근데 그게 잘못해버리면 파도 속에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. 그 소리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소리, 호흡 위에다가 소리를 탁 얹어서 편안하게 불어줘야지만 이 합창이 편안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소리를 낼 때는 항상 그 프레이즈가 끝나고 첫 소리를 낼 때 항상 길고 길었 봄은 가을, 항상 그렇게 소리를 열어서 가는 그 습관을 들여주시면은 소리가 다치지 않고 잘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합창할 때는 자음 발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그래야지만 이 합창이 소리가 가사가 잘 들립니다. 이 자음 발음을 잘 표현하지 못하면 가사가 잘 안 들리죠. 소리는 뭐라 그랬죠? 모음은 그 합창의 소리를 만들고 자음은 그 합창의 뜻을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모음, 이 다섯 가지 모음으로 발성 연습을 하고 아, 에, 이, 오, 우. 그렇죠. 그리고 자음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셔야지만 이 가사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길고 길었던 보다 길고 길었던 겨울, 겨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키읔 발음이 약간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 너무 또 과하게 하면은 또 굉장히 거슬려요. 그게 또 적당한 때에 그렇게 해주시면은 피치도 살아나고 또 가사도 잘 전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부분에 우리 5마디에서 보시면요. 길고 길었던 겨울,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숨막히게 더운 여름, 그 다음에 참아내고 보니 가을이더라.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죠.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지나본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뭔가 두려움이 있을 수 있죠. 우리가 미래에 대한 두려움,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, 등불 같은 친구 곁에 내게 있었고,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정말 좋았던 이렇게 나의 이 인생 이 어려운 거를 함께 해줬던 그런 우정과 그리고 또 절대자의 어떤 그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뭔가 좀 클라이막스 부분으로 치닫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반주 패턴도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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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흘러가는 반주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잘못하면은 자칫하면 템포가 격하게 빨라져 버릴 수가 있는데 그냥 호흡만 더 실어서 크레센도를 해주시면은 좀 더 안정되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딱 지나고 난 뒤에 우리의 인생이라 하면서 우리 첫 번째 단락의 첫 번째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주죠. 그 다음에 이제 103페이지의 46마디에서는 다시 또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그런 어두움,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래 까마득해 보이지만 또 새겨질 발자국, 하늘빛 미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통 보면은 인생 뭐 합창곡 같은 거 보면 굉장히 클라이막스로 이렇게 포르테를 마치는 분위기도 있고 또 다양하게 그 작곡자가 엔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런데 아마 이 부분은 굉장히 메조 피아노로 어느 정도 잔잔하게 엔딩을 마쳤습니다. 그래서 인생을 돌아보니까 결국 우리가 세상을 끝날 때에도 그냥 굉장히 조용히 조용히 인생을 마무리하잖아요. 그런 어떤 여운을 또 이 곡에 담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. 그래서 이것 인생이라 이렇게 하면서 조용하게 끝납니다. 그래서 혹시나 또 어떤 큰 걸 좋아하신 분은 괜히 여기서 만들어서 인생이라 이렇게 또 음악을 없는 음악을 또 만들어서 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이 곡만큼은 이렇게 조용하게, 그것도 뭐 이성부로 안 나눠도 돼요. 유니성으로 끝나도 되고 잔잔하게 인생이라 이렇게 한번 맞춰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곡은 소리를 크레센도 해줬다가 또 데크레센도 해주고 이런 부분을 잘 살려서 표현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? 다시 한번 다 불러보고 그 다음에 파트를 한번 짚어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길고 길었던 겨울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. 숨막히게 더운 여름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는데 참아내고 보니 어느새 가을이더라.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리. 걸어온 길 뒤돌아보니 나의 이야기 남아있고 빛바랜 기억과 흘린 눈물 우리의 인생이라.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두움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리.
길 눈 들어보니 까마득해 보이지만 새겨진 발자국 하늘빛 미소 우리의 인생이라. 이거 인생이라.